안녕하세요. 경애쌤입니다. 앞에서 했던 마스터 기능에 이어서 이천이십 년 구월 B형에 관련된 ITQ 파워포인트 이천십육 버전 표지 디자인 만들기에 대해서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마스터 만들어 놓은 걸 열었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보면 일 번 슬라이드에 해당하는 것이 어, 표지 디자인이죠. 도형과 워드아트 그림을 이용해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세부 조건에 보시면 그리, 도형에 그림 들어가는 것이 일 번, 워드아트 삽입이 이 번, 그림 삽입이 삼 번입니다. 자, 그래서 어, 보시면 어, 도형을 먼저 요 지금 어, 이 이미지는 그림 일이라는 이미지인데 사각형 안에 그림을 채워 넣으셔야 투명도가 됩니다. 흔히 하는 실수들이 그냥 사각형이기 때문에 그림을 가지고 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투명도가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도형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림을 채우기로 하시는 것이 어, 맞는 방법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 정가운데로 해야 하니 정가운데로 하기 어려울 때는 오른쪽 버튼 눈금 밑 안내선에서 화면에 그리기 안내선 표시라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사 등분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적, 정확하게 반에 되는 어, 슬라이드의 반에 해당하는 어, 사각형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눈금 밑 안내선은 반드시 지워주셔야 됩니다. 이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감점 요소가 되기 때문에 꼭 지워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도형의 그림 채우기 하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그림 일 번 갖고 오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도형 선택, 그리기 도구 서식 탭에서 도형 채우기 메뉴, 그 다음에 그림 메뉴 선택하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천십육 버전에서는 뭐 앞에 거와 이천십 버전과 차이나게 파일에서와 온라인 그림으로 부-, 구분이 됩니다. 그렇죠? 파일에서, 그 다음에 문서 폴더에 ITQ 폴더에, 그 다음에 picture 폴더 안에서 그림 일 번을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투명도를 넣으라고 했습니다. 투명도가 오십 퍼센트잖아요. 오른쪽 버튼 클릭, 그림, 어, 그림 서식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채우기 메뉴에서 채우기 선택하시고 투명도를 오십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흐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실 점은 도형을 넣고 그 안에 채우기로 그림을 넣어야 된다 라는 걸 유의하시라는 거. 그 다음에 도형 효과에 부드러운 가장자리 효과라고 했기 때문에 도형에서 도형 효과, 부드러운 가장자리, 그 다음에 오십, 아, 오 포인트죠. 오 포인트를 선택하면 이렇게 출력 결과물과 동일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워드아트를 삽입하라고 했습니다. 워드아트를 삽입할 때 흔히 하는 실수가 또 뭐 있느냐면 삽입 탭에 어, 삽입 탭에서 텍스트 그룹에 있는 워드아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아니라 도형에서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넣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나와 있는 예제 파일은 블로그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할 거니까 어, 확인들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우스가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 어, 그 다음에 음, 여기 지금 슬라이드 쇼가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마우스 포인터가 어, 여기 나왔죠, 이제? 그래서 조건에서 보면 워드아트 아래쪽에 수축, 돋움의 굵골이라, 굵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글, 글꼴에서 돋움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굵게 이 상태에서 그리기 도구 서식에 텍스트 효과에 변환해 보시면 어, 조건에서 원하는 아래쪽 수축이라는 아래쪽 수축이라는 변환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수축, 음, 수축 아래쪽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건에서 보시면 조건에서 보시면 아래쪽 수축 됐고요. 수축이 아래쪽이니까 그다음 전체 반사 터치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변환해서 아니, 텍스트 효과에서 어, 반사에서 전체 반사 터치를 선택하시면 되죠. 전체 반사 터치는 맨 마지막에 있나요? 전체 반사 터치. 어, 요걸 헤매고 있네요. <laughs> 그죠? 홈 탭에 다시 볼게요. 굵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거를 드래그해서 워드아트를 어, 드래그해서 크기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느낌이 약간 삐딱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럴 때는 뭐 조정을 해보시면 되는데 얘가 이렇게 뭐 얘는 이제 두께니까 삐딱하더라도 그냥 둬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걸로 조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그림자가 있는 걸 확인하시면 되니까 크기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어, 이 번 워드아트가 끝난 거죠. 봤을 때 여기 왼쪽과 오른쪽 사이즈를 확인해서 늘려줘 보도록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림 삽입하랬습니다. 음, 마스터 했던 것과 똑같죠. 에이비씨 주식회사는 로고 일 번이라고 했고요. 배경 회색은 투명한 색 설정이라고 했고요. 왼쪽 상단에 넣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삽입 탭에 그림에서 이 디바이스 선택, 그 다음에 어, 그림이 로고 일 번을 선택하면 되고 상단에 위치시킨 후에 뭐 적절하게 크기 조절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뭐 크게 조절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색 메뉴에서 투명한 색 설정, 그 다음에 회색 부분에서 클릭, 이렇게 하고 보니 로고가 너무, 어, 이 워드아트가 너무 위에 있는 것 같으니까 어, 미세 조정할 때는 키보드의 방향키를 이용해서 위치를 조정하셔도 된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렇게 변경시켜 놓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결과와 동일하게, 어, 동일하게는 아니겠죠. 비슷하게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어, 모두 다 하더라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